커피와 건강 이야기 마흔한 번째 영상, 운동 전 마시는 커피 한 잔의 놀라운 효능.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역설적으로 커피를 경기력 향상 성분으로 인정한 국가올림픽위원회 연합회와 세계반도핑기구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메리카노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건 당연합니다. 일단 다른 메뉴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하고 커피를 모르는 사람도 손쉽게 주문할 수 있는 데다 손에 아메리카노 한 잔 들고 있으면 마치 세련된 사람이 된 듯한 소소한 사치를 경험할 수 있으니 말입니다. 식후 텁텁한 입맛을 가시게 하는데도 제격인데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 잔에 오 칼로리 밖에 되지 않으니 아무리 마셔도 죄책감이 들지 않게 하는 이 착한 커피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조기 축구의 이웃팀과 팀별 친선 경기를 하기로 했다면 운동을 할 때는 수분 보충을 비롯해 지치기 쉬운 몸의 컨디션을 끌어올려줄 음료가 필요해지기 마련인데, 이때 올해처럼 무더운 여름날의 차가운 커피는 운동과 곁들이기 좋은 음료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그런데 문득 떠오르는 생각은 커피가 약일까 독일까 의견이 분분한 커피, 과연 운동을 할 때 마셔도 좋을까입니다. 크림이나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블랙커피는 운동 시 함께 섭취하면 운동 효과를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에너지 소비를 촉진하는 것을 넘어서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이 되는 등 커피가 운동과 함께 했을 때 발현되는 여러 가지 시너지 효과를 기대해도 좋습니다. 그 시너지 효과에 대해서 우선 첫째로 커피과학정보연구소가 최근 발표한 연구를 검토한 결과 카페인의 생리활성 화합물을 통해 커피가 참가자의 성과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스물한 개 연구에 대한 대규모 메타 분석에 따르면 카페인은 근지구력과 근력을 포함한 다양한 운동 작업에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커피가 운동과 함께 했을 때 발현되는 두 번째 시너지 효과는 카페인 보충은 많은 연구에서 운동 성능의 다양한 측면을 급격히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자 개인 도로 경주와 같은 유사 종목에서는 상위 세 명의 메달리스트 간의 차이가 영 점 영일 퍼센트 미만이었습니다. 가령 아마추어 사이클리스트를 대상으로 한 이천이십 년 연구에 따르면 커피는 경기력을 평균 일 점 칠 퍼센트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력을 평균 일 점 칠 퍼센트 끌어올릴 수 있다는 수치는 언뜻 별것 아닌 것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상위 세 명의 메달리스트 간의 차이가 영 점 영일 퍼센트 미만의 수치라면 카페인 보충이 경기에서 메달 순위에 영향을 미치기에 충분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커피 속 카페인은 중독성이 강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과하게 복용할 경우 신경과민, 불면증, 두통, 심장 떨림, 위궤양을 야기할 수 있어 건강과는 거리가 먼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카페인이 반드시 몸에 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뱀독 중화에 쓰이는 항독 혈청의 주성분이 정작 뱀독이라는 것은 같은 독이라도 활용하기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같은 원리로 특히 카페인은 의학계에서 수면 무호흡증, 편두통, 심장병 치료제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물론 염려처럼 한때 카페인이 올림픽위원회의 금지약물 리스트에 올려진 적이 있었습니다. 카페인이 운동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는 약물이기 때문입니다. 책 총성 없는 전쟁에 따르면 카페인을 금지하는 결정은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 스페인에서 열린 국가올림픽위원회 연합회 총회에서 별 논의 없이 내렸습니다. 아이오씨 의무분과위원장 알렉산더스 메로드 왕자가 발표한 복용 금지 약물 리스트에 카페인이 일 등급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오씨가 막상 카페인을 금지하려고 하니 실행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카페인은 커피가 아니더라도 올림픽 후원사 음료에도 함유돼 있고, 게다가 카페인이 든 커피나 콜라가 일상적인 음료인 현실에서 이를 금지 약물로 묶는 게 합당하지 않다는 지적에도 힘이 실렸습니다. 결국 카페인은 이천이 년 말레이시아 에이엔오씨 총회에 이어 이천삼 년 구월 세계반도핑기구에서 금지 약물에서 제외됐습니다. 이런 해프닝은 카페인이 역설적으로 아이오씨와 더블유에이디에이가 인정하는 경기력 향상 성분임이 증명되고 실제 이미 많은 연구를 통해 카페인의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스포츠 전반에 걸쳐 카페인 사용의 전반적인 확산율은 이천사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약 칠십사 퍼센트였으며 이천십오 년에는 대략 칠십육 퍼센트였습니다. 최근 올림픽 육상 선수 이만 육백팔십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 선수들의 삼분의 이 이상의 소변에서 카페인이 검출됐으며 특히 철인 삼 종 경기, 사이클, 조정 선수들의 함량이 높았을 정도로 운동선수들에게는 카페인 효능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운동선수들은 프로 아마추어에 관계없이 커피 등을 마시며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ergogenic aid, 즉 경기 능력 향상제로 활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풋볼이나 크로스컨트리, 축구, 테니스, 마라톤, 사이클, 역도처럼 많은 체력을 소모하는 종목의 운동선수들의 경우 카페인을 섭취하는 경우가 빈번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당연히 선수들이 가장 많이 애용하고 있는 음료는 커피입니다. 여기에다 카페인은 훈련받은 사람과 훈련받지 않은 사람 모두의 신체적 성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나 최근에는 일반인들 역시 운동하기 전 혹은 체육관에 가기 전에 커피를 통한 카페인으로 정신무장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러면서 커피 헬스 관련 다양한 여러 질문들이 지식인창을 통해 올라오는데 그중 필자가 답변한 내용 중 하나를 선택, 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질문. 안녕하세요. 얼마 전부터 주변의 권유로 헬스장에 입문한 삼십 대 청년입니다. 헬스장에 가보면 사람들이 운동하기 전 커피를 한 잔 혹은 한 모금씩 마시는 것을 종종 보고 있습니다.
왜 커피 마시고 운동하는 건가요? 근데 커피 마시면 살찌지 않나요? 만약 커피 마시고 운동하는 게 운동 효과가 더 좋아지는 거라면 아메리카노이든 카푸치노이든 어떤 커피를 마시고 운동해도 괜찮은 건가요? 답변. 우선 왜 커피 마시고 운동하는 건가요? 에 대해 먼저 답변 드린다면 커피 카페인 경우 그 영향력을 분석해보면 커피로 인해 우리 체내에서 분비되는 아드레날린이라는 에너지 활력 호르몬은 거침없는 파이트 본성을 자극, 우리 앞에 놓여있는 어떤 장애물도 뛰어넘을 수 있도록 우리 몸을 사전 준비시켜줍니다. 커피의 운동 효과에 좋은 사례로는 위에 예에서 언급된 것처럼 올림픽 출전 선수들 약 구십삼 퍼센트가 운동 출전 전 카페인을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실제 집이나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당사자들의 경우 자신이 하는 운동 종목에서 커피를 마신 후와 커피 없이 운동한 결과 기량 향상면에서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향상 효과를 느끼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 질문자님도 체험을 위해 커피 마신 후와 커피 없이 운동을 했을 경우 구체적으로 한번 비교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내용, 근데 커피 마시면 살찌지 않나요의 경우 만약 커피 마시고 운동하는 게 운동 효과가 더 좋아지는 거라면 아메리카노이든 카푸치노이든 어떤 커피를 마시고 운동해도 괜찮은 건가요에 대해서는 살찌는 것과 관련해서는 반드시 블랙커피로만 마셔야 합니다. 블랙 아메리카노의 경우 대략 이 칼로리 정도 있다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식품 광고 표시법에 따라 오 칼로리 미만일 경우 영 칼로리로 표시할 수 있어 영 칼로리로 봐도 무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 아메리카노에는 칼로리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커피와 운동 관련 우리가 하나 더 유념해야 할 사항은 운동 시작 삼십 분 전에 커피 타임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커피 타임, 즉 운동 시작 전 커피를 언제 마실지를 결정하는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커피 타이밍은 반드시 운동 시작 삼십 분 전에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카페인은 섭취 후 약 십오 분 후 혈류에 도달합니다. 그리고 커피의 최고 흥분 혹은 자극 효과는 마신 후 사십 분에서 팔십 분 후에 발생합니다. 운동 효과는 커피를 마시고 한 시간이 지난 시점에서 효과는 최고조에 달하고 이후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동안 효과가 지속됩니다. 이 시간 안에 운동을 하는 것이 효율적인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역시 올라오는 질문 중에는 한 번에 커피를 여러 잔 한꺼번에 마셔서 심장박동이나 소화기관의 문제를 일으켜 그날 운동도 망치고 컨디션 난조에 빠져 곤혹을 치렀다는 내용도 나타나는데, 이런 경우 경기 시간 내내 몸의 텐션을 유지하는 방법은 한꺼번에 여러 잔을 마시는 것이 아닌 네 시간 정도 시차를 두고 한 잔씩 마시는 것이 효과적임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진 파일 자료는 이 영상의 원고를 작성하는 데 도움을 받은 인용 및 참고 문헌 내용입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격려는 이 채널의 큰 자산이 됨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